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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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아가입니다. 포켓몬 유나이트. 아, 트레이너 이름을 정할 수 있나? 나 이름 정했어. 나 포이커 할래.
불 좀 꺼줄래?
포이커. 아, 누구야? 사람 생각 다 똑같은 건가? 아, 포메이커. 이건 있네? 아, 없네? 오케이. <laughs> 나 포메이커야. 이거 얼굴 뭐 중요한가? 내 얼굴? 약간 졸린 눈이 세 보이죠? 머리 스타일은 장발. 실제로 못한 장발 게임 캐릭터라도.
아니요, 트레이너 거의 안.
인박사. 맨날 포켓몬은 박사가 아니면 뭐 스토리가 진행이 안 되는군요. 원판도 오박사가 시작 주도하는 스토리고, 그 사진 찍는 것도 또 무슨 박사고. 학력사회네 포켓몬 세계가. 박사가 없으면 뭐가 진행이 안 돼. 아, 피카츄 원딜이야? 그럼 바로 피카츄 해야죠? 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피카츄가 귀여워요. 자, 일단 무빙. 야생 A판 발견. 평타, 평타, 평타. 치면은 이게 CS 먹는 건가? 아, 원딜이지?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laughs> 나쁘지 않은데? 자, 에오스 에너지를 모아서 상대방의 골 area에 넣는 거야. 그래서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긴 팀이다. 에오스 에너지는 지금 저거를 잡음으로써 넣은 건가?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CS 많이 먹어서 상대방에 넣는 게임인 건가? 스킬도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기. Kiting, kiting. 피카츄! 쟨 누구냐? 볼트 태클! 약간 그거 같기도 하고 하늘섬 대난투 같기도 하고. 제이나라 하늘섬 대난투처럼 후냐 모아가지고. 유나이트 기술은 뭐죠? 아, 이게 궁이구나. 아, 어니부기, 어니부기. 자, 상대팀 어니부기가 지키러 왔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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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야, 스킬. 이게 무빙으로 피해야 되는 건가? 이동기는 없나? 자, 필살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지 피카츄. 약간 람머스 궁처럼 쓰네. 피카츄 궁. 상대가 죽으면 이거 떨구겠죠?
와, 피카츄 궁극기 실화냐?
근데 이동기 없나? 이동기 없으면 좀 그런데. 꼬리! 리자몽. 리자몽이 근거리야? 개쎄 보이는데? 와, 애들 많이 나온다. 그래도 근본 있게, 튜토리얼은 딱 1세대만 나오는 거. 얼마나 근본 있습니까? 뒷세대 너희들 CS 역할이나 해라. A팜인지 뭔지, 가서 CS 역할이나 하고, 이 플레이어 역할은 우리 근본들이 맡겠다. 롤로 치면 얘네가 럭스, 아리, 미스포춘이야. 얘네가 지금. 피카츄, 리자몽, 어니부기, 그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파이리, 귀여워.
아, 진화를, 아, 1레벨 파이리로 시작해서, 파이리가 왕기챔이네요. 카사딘이네, 카사딘. 식록렉 찍으면 이제 게임 끝나는데 그때까지 힘든 건가? 파이리 불 뿜는다. 기본 공격. 불이야. 트롤! 아, 내가 미드감. 나 미드감. 야, 이거 내 거임. 불꽃 발사! 뭐야, 스킬 왜 이렇게 구려.
안쪽이
아, 근데 뭔가 재밌다. 포켓몬을 이렇게 직접 조종해보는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나 렙업해서 나 빨리 진화하고 싶어. 야, 이거 정글. 진화했다, 진화했다. 어때? 유나이트 배틀은 재밌니? <laughs> 네, 재밌어요. 뭐야, 이건. 기술 둘 중에 하나 배우는 건가? 불꽃 펀치로 배웠습니다. 불꽃 펀치! 와, 데미지! 강한걸? 야, 우리 팀 갱 없다. 이거 몇 분에 한 번씩 나옴? 젠 타이밍 알아야겠는데? 불꽃, 아! 아! 스킬 샷 실화냐? 야, 니네 와라 와봐. 야, 돈 내놔. 고스 일로 오셈. 고스 일로 오셈. 고스 일로 오셈. 후후. 후후. 오케이. 불대문자 무조건 배워야죠? 무조건 불대문자죠? 근데 약간 템 사고 이런 게 없어서 게임이 좀 너무 간단해지지 않을지 그런 걱정이 좀 드는데? 불대문자! 아, 이게 아니구나. 불대문자! 아, 와, 이거 뭐야. 바론이구나. 님들 썬더고, 썬더고, 썬더고. 자, 우리 팀 썬더 치는 중. 잠깐만, 이것만 잡고 감. 이것만 잡고 감. 얘만 잡고 감. 기다리셈. 리자몽 진화. 와, 미쳤다. 야, 다 와봐, 다 와봐. 불대문자, 불 위에서 싸워봐, 이 녀석들아. 어? 그냥 트리플 킬 해버릴 거니까. 오케이. 우리 썬더 잡음? 나 궁 한 번만 써보자. 나 궁 한 번만. 야, 나 궁 한 번만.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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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리자몽 대박이다. 와, 리자몽 궁 개세다. 파이리 땐 구리지만 리자몽이 되면 세네요.
오?
어우, 바로 잡히는데? 전 피카츄. 내가 제일 잘해 보인다, 게임. 그죠? 포메이커. 레디 어떻게 함? 자, 상대방에 피카츄가 없어요. 피카츄 차이 보여줘야겠죠? 자, 일단 다 같이 잘 모르겠죠? 막 나만 처음 하는 거 아니겠지? 이 게임도 한 일주일 지나면 이제 롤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즐겨놔야 됩니다. 가자. 전기 쇼크! 아, 처음에 스킬 하나 고르는 거구나. 상대팀 어디 있음? 어우, 세다, 세다. 자, 어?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오케이. 자, 엄청난 kiting. 덤벼? 덤벼? 번개! 피카츄 나이스! 재밌다. 번개! 피카츄가 좋은데? 역시 피카츄야. 원래 근본 캐들이 세. 쟤 뭐냐 저거? 누워서 자는데요? 눕방 뭐야 쟤? 어어어. 뭐임? 어이 잠만보. <laughs> 아니 맞으면서 자는데? <laughs> 그게 너의 스킬이냐? 번개 맞으면서 자던지. 그렇지 케이호. 아, top 차이 뭔데? 10만 볼트! 아, 개쌤! 피카츄 개쌤! 일로 오셈. 너 같이 와. 번개 다 같이 맞기! 10만 볼트! 아, 너무 잘하는데? Kiting, kiting. 어우, 쟤 끈다. 저 친구 끌어버리네. 내꺼. 오, 고스트로 진화했어. 고스트, 고스트, 나이스! 잘 끈 피카츄 가는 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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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막 돌진하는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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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피카츄 게임을 지배한다. 자, 누가 파밍하래? 뭐야, 이거 궁이니? 누가 파밍하래? 개세네, 근데. 나 지나? 아! 일로 와! 일로 와! 너 왜 쌤? 너 왜 쌤? 자, 저기 들어가면 안 맞네요. 부시를 잘 활용을 해야겠네. 너 여기 있잖아, 근데.
없어요.
없네? 어디 갔어? 없어요. 너 안 돼, 너 안 돼. 자, 진짜 스킬 쿨 돌리면서 한번 빠지고, 번개. 하하하하. 이 녀석들. 너희 다 롤의 적들이다. 너희 왜 롤 안 했어? 야, 와, 근데 좀 어려울 뻔했네. 아, 이거 누가 많이 넣는지는 안 알려주네. 그냥 어느 라인에 몇 개 들어갔는지만 알려주고. 아니, MVP 안 뽑나? 그쵸? 야, 핵캐리. 얘들아, 버스 고맙다고 해야지. 자, 지금까지 3레벨이었고요.
숫자 238개.
아, 재밌다. <laughs> 지금 많이 즐겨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이제 고여가지고 짜증나죠. 그 전에 많이 많이 해놓고 좋은 추억만 안고 접어야 됩니다. 아, 피카츄 뺏겼어. 아, 나 그럼 얘 할래.
잘해서 낯설어요.
아, 안순돌이한테 뺏겼어. 아, 내 피카츄 뺏겼어. 하지만 다른 캐릭터 해봐야죠. 얘도 원거리네. 와, 얘 스킨 있어. 부럽다. 잔다. 근데 이거 스킬 쓰레기 스킬인데? <laughs> 아니, 여기서 누우면 어떡해요, 잠만보 아저씨. 까린. 나도 진화했다. 그렇지. 일로와. 나도 진화했다고.
펩, 평타, 평타. 내가 이기는데, 내가 이기는데, 내가 이기는데. 그렇지. 안녕.
선바님 왼쪽 아래가 보이세요?
으아! 아, 스타트 지점 저거? 궁. <laughs> 개세다. 예! 신나는구만. 공속 짱 빨라. 재밌는데, 얘? 얘 원딜 같아서 재밌다. 롤 다음 챔피언으로 연번이 출시해주세요. 서로 정답게 파밍하자고. 일단 원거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그냥 치면 되잖아. 쟤 궁 썼는데 치고 빠지고. 오케이. GG 쳤어, 쟤네. 써렌했어. 아, 뭐야. 시시하구만. 강한 상대를 데려오라고. 오? 나 근육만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생각보다 재밌다. 재밌네요. 잘 만들었네. 그렇게 막 허무맹랑하지 않아, 이 게임. 그리고 이거는 신챔프 출시할 고민이 없겠다. 귀여워, 알통몬. 뭐야, 우리 팀이야? 아, 우리 팀이 아닌 거 너무 헷갈린다. 가는 중. 야, 야돈 일로와. 아니, 답답해. 이거 너무, 아, 이거 <laughs> 근거리 개답답한데? 방해 무효! 촉! 태권당수! 아! 하, 개구리다. 아, 이거 무조건 피카츄 해야 돼, 이거. 이거 무조건 <laughs> 피카츄 해야 돼. 쓰레기인데? 근접해? 나 저거 됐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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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돌진기 개멋있고. 지옥의 바퀴! 지옥의 바퀴! 야! 일로와. 그렇지. 지옥의 바퀴! 잡아서 그냥 들어 맺혀버려. 아, 근데 좋다. 이 스킬은 확실히 근거리에 메리트가 있는 스킬이다. 지옥의 바퀴가 짱이네. 지옥의 바퀴! <laughs> 이거 말파야, 말파. 좋아. 아쭈, 아쭈. Cross chop, cross chop, cross chop. 1초만 기다려, 1초만 기다려. 지옥의 바퀴! 그렇지.
채팅이 없어도 남 탓하는 당신. 이게 바로 롤잠바?
지옥의 바퀴! 크로스 찹! 야, 빨리 우리 팀 빨리 오라고! 내가 앞에서, 아니, 그거 치지 말고! 야, 지금 이거 칠 때가 아니잖아! 꽤나 힘겨운 시합이다. 아니, 지고 있다고 솔직하게 말해. 뭘 돌려 말해. 다 알고 있어, 우리 지고 있는 거. 지옥의 바퀴! 일로 와!
원딜 못하면 양보해라 얘들아. 야, 원딜 못하면 양보해라. 지옥의 바퀴 어디 갔어? 너 여기서 뭐해? 여기서 뭐해? 다 피했죠 지금? 스킬 다 피했죠? 야, 이 녀석! 너 내가 약하다고 생각해? 너 내가 약하다고 생각해? 너 내가 약하다고 생각해? 나 괴력몬이야! 나 괴력몬이야! 오케이. 이 자식 날 무시하지 마라. 괴력몬을 다시 무시하지 마라. 아꼬리! Bottom 부셨다. Bottom 파괴. 아, 첫 패배 쓰다.
네.
자, 일단은 근접캐는 오박사한테 보내자. 미국 보내지 말고 근접캐 오박사한테 보내겠습니다. 괴력몬 오박사한테 보내고 피카츄. 다시 피카츄 캐리 간다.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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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만보 괜히 했죠? <laughs> 후회 중이죠? 눈물 나죠? 잠만보인데 피카츄 바로 앞에 가도 못 이기는 건 뭐지? 어? 자, 안 되죠? 일단 번개 걸면은 죽고, 자, 속박 걸고 뒤로 kiting. 자, 들어 누워도 소용없어. 들어 누워도 아프거든. 아프거든. <laughs> 자, 피카츄 막으로 3명 와도 소용없죠? 번개. 아, 못 때리고 멀고 알파 긁고 도망가야죠? 근데 사거리 너무 길어요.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야, 이거 피카츄 게임, 이거 피카츄 사기 게임이잖아 그냥. 번개가 제자리에 계속 떨어지는 거라서 저 잠만보가 누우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렇다고 잠만보가 번개질 다 버티면서 눕는 것도 아니고 녹으면서 누워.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피카츄 밴을 해야 되는데.
약간 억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괴력몬 다시 도전합니다. 졌다고? 아니야. 괴력몬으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자, 저기 귀엽고 작은 연번이 있다. 연번 일로와. 으아, 지옥의 바퀴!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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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지옥의 바퀴! 지옥의 바퀴! 지옥의 바퀴! 지옥의 바퀴! 찹, 찹, 찹. 나 피 회복하면서 싸울 건데? 너 여기서 나랑 싸우겠다고? 그거 참 현명하네. 그거 참 현명하네. 그거 참 현명하네, 이 친구야. 아! 중앙 area로 갈게. 많이 말해야 돼, 이거. 미드 갈게. 이거 막타 먹고 싶은데 내가 봐줬다, 진짜.
안녕하세요.
아, 진짜! 내가 미드 간다고! 아, 진짜! 야, 넌 뭐해? 아니, 쟤 뭐하냐, 쟤? 어? 이게 벌써 이렇게 화가 나니. 역시 이 장르가 위험하다. 방금 진심으로 화났어. 아, 이 장르의 게임 하면 안 돼. 이 AOS <laughs> 게임 안 돼. <laughs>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자, 이거 넣으면, 아, 나이스! 이거 넣으면 MVP가 가까워지고, 이거 내 거. 자, 이렇게 하면 MVP 할 수 있다고. 이게 MVP를 제가 뺏긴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 팀 너 죽이고 그거 먹으려는 거야, 지금? 야, 너 30개 있어서 못 먹네? 일로 와, 일로 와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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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VP 좀 되어라. MVP 좀 되어라.
아이, 어딜 도망가려고.
MVP 좀 되어라.
야, 너무 센데? 뭐야? 오케이. 야들아, thank you. 나한테 올 거니. 으아! 지옥의 바퀴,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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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력몬 화났다. 괴력몬 화났다. 괴력몬 화났다. 누구, 뭐가 진짜야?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는데? 안녕? 아가야. 아가야, 많이 커. 죄송해요. 제가 아가인 것 같아요. 전 아가입니다. 아가입니다. 으아, 지옥의 바퀴! 으아, 체력약! 그 와중에 골을 넣어? 무서운 친구네. 자, 아무튼 궁 쓰고 나 사름. 그거 먹으면 안 되지. 아, 진짜 지옥의 일기토. 아, 막타 치지 마라. 아, 못 막았지롱. 못 막았지롱. 못 막았지롱. 너 빨리 분신해. 그렇지. 자, 얘 스킬 한번 빼고, 얘가 진짜다. 그죠? 얘가 진짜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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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 이제 무서우니까 도망가. 과연 MVP 받았을까? MVP 받았을까? 일단 이긴 건 확실해요. 와, 700점 대 2. 내가 몇 점 넣었지? 700점이면 우리 팀도 엄청 많이 넣은 건데? 한 사람당 100점 넘게 넣은 거잖아.